올라가 지금아. 오케이. 예. 오토바이가 올라간다니까. <laughs> 자, 엑스로드 기술팀장 김건식 왕킬 봤어요. 왕킬 보이시죠? 왕킬. 자, 최지영 동네 채. 오, 그리고 스킬 좋아요. 오, 최지영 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 오, 오! 야, 여기가 임마 제 권한이야. 거기서 다 와, 얘기야, 여기는. 눈 감고도 와, 눈 감고도. <laughs> 좋다, 오! 좋다, 이패 좋다, 악셀 좋다. 에! 익패야. 오! 오! <laughs> 오, 좋아요, 악셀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다, 좋다. 어? 어? 오! 오! 백이 2차 시도! <laughs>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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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<laughs> 진아, 쉬어.
맞지?
<laughs> 쉬어, 쉬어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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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laughs> 그, 오, 오, 오!
땡!
땡! 아니, 아까도 거기 있어, 땡! 야, 장훈아, 거기서 여기가 힘들다니까? <laughs> 그게 거기까지 쉬워. <laughs> 오, 좋다. 좋다, 좋다. 방금 전에 방까지 많이 물려. 일라가 오도 한번 날라오건데, 그쪽으로.
저 새끼는 안 돼, 안 돼.
아, 딱 좋다. <laughs> 어. 에헤.
사람이 문제구만.
오. <laughs> 악셀이 죽지?
옆으로.
오, 좋아, 좋아, 좋아,
2단이야.
좋아. 어? <laughs>
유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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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턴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와우! <laughs>
섹시한 자세.
<laughs> 이란 게 다리가 이란 게 다리가 엄청 짧아 보이는데 안 되겠네, 다리가.
다리가 상당히 길지.
<laughs> 어, 좋다. <laughs>